어렸을 때 축구 신동이라 했어.
내가 물병 관중한테 던져가지고.
월드컵에서도 제가 한 골도 안 먹는 걸 봐가지고.
근데 운지 형이 잘 안 다쳐요.
전부 다 다쳐서 쓰러지면 그때야 나갈 수 있는 거네.
나 김영광이요.
응?
여기 약 맛있죠?
맛있네.
형님 두 분이서 어떻게 인연이 된 거예요, 근데?
우리 소속사 1호 셀럽이에요. 저랑 그래서 같이 회사를 좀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은퇴하자마자 아까 채가 와가지고 월드컵에서도 제가 한 골도 안 먹는 걸 봐가지고 <laughs> 진짜 뭔가 되겠다 좋게 봐가지고. 근데 워낙 지금도 잘해주고 있어서 회사가 지금 계속 적자 나고 있고 <laughs> 지금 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잘 되겠죠. <laughs> 피디님이시죠? 네. 박명환 선배 닮으셨는데? 옛날에 두산에서.
저는 지금 주민규 선수를 초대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얼마 전에 국대에서 첫 골을 넣은 네, 주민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치킨 맛있네요. 네.
야, 근데 민규한테도 내가 그래서 이야기를 계속 했어. 태균이 형 진짜 많이 비슷하던데요.
그래도 이제 낯익은 사람이 골 넣으니까 내가 더 좋은 거야.
<laughs>
<laughs> 오, 씨.
아, 근데 태균이 형이라는 걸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제 근데 만약에 그냥 이렇게 봤잖아? 그냥 민규야.
아, 근데 그 선수 기분 나쁘지.
<laughs> 아니, 젊은데, 형보다 젊은데 <laughs> 그래도 아, 비슷해.
젊은 선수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어떻게 국대에서 이제 막 활약하시잖아.
늦게 발달했었어요. 주변에서 선수들은 다 민규는 대표팀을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자꾸 안 뽑더라고.
근데 축구 난 궁금했던 게 원정팀 그 응원하는 그 관중들이 거기 못 왔는다며?
맞아요.
자리가 막 있다며?
그 원정석이 따로 있어요.
그거 왜 그런 거야?
좀 싸우고 이런 문제 때문에 이렇게 펜스가 좀 쳐져 있잖아요.
응.
마치 원래 물병도 못 들고 들어갔어요. 물 꽉 차 있는 거예요. 그 사건의 발단이 나거든요. 내가 물병 관중한테 던져가지고.
네가 물병만 던졌냐? 장갑도 던지고 씨, 다 던지지. 아, 진짜 월드컵 대단했지. 저도 그때 우리나라에서 했잖아. 야구를 중단하고 야구장에 팬들이 와서 전광판으로 축구를 보는 거야.
근데 그걸 야구협회에서 허락을 어느 정도 이렇게
국민 스포츠로서 이제 서로 이제 존중을 한 거지. 그래가지고 그때 나도 같이 그 관중석에서 막 끝나고 차 위에 썬루프 열고 그 위에서 빠빠빠빠
오. <laughs>
그거 그러고 다녔어.
와, 그때는 차 두드려 깨도 그냥 뭐 괜찮다고 하고 막 그랬던 시절.
맞아. 축구는 근데 50게임 경기 하나?
38경기.
그러면 연봉은 축구 선수가 훨씬 센 거야. 야구는 144경기 하고 뭐 국대 경기 이런 거는 뭐 제하지만 최고 연봉일 때가 얼마였어요?
아, 그러네. 경기수에 비하면 그러네 또. 공개도 돼?
왜 안 돼? 축구는? 축구는 안 되나?
11년, 12년 이 정도 했으니까 그때는 그래도 한 13억?
그럼 그거에 승리 수당에 뭐 그걸 하면은
아, 그게 이제 포함해서 연말 정산 이제 해서 아마 그거 아닌가? 연부만이었나? 기억이 안 나요. 오래돼가지고.
형수님 보시고 깜짝 놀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 그 금액이었다고? 막 이러면서.
WBC 출전해서 한 타석도 못 선 선수 있어요?
그런 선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간혹. 왜냐면 나도 2006년도에 그때 WBC 가서 우리 그때 4강 들고 막 이랬을 때 그때 내가 대표팀에서 막내에서 두 번째 타석을 세 번 들어갔어, 세 번. 돈트렐 윌리스인가? 한국 야구는 뭐 더블 A니 막 이랬을 때 그 윌리스한테 데드볼 맞았어. 그때 내가 4번 타자로 나갔는데.
그때도 4번 타자였어요?
그때 4번 타자 나가서
대단. 역시.
변칙.
아, 변칙.
변칙 타순이었어, 그때. 원래 이제 일루수에 이승엽 선배가 있고, 그리고 최희섭이라고 옛날에 LA 다저스에서 미국의 좌투수 이제 윌리스가 나오니까 이제 둘 다 좌타자잖아요. 그래서 내가 우타자 이제 4번으로 들어간 거지. 그러니까 내가 데드볼 하나 맞고 볼넷 하나 나가서 세 번째 타석 들어갔는데 찬스야.
아.
만루야.
오!
와, 씨. 뒤에 뒤졌다. 씨발 들어가. 막 뒤에서 막, 아, 씨발, 이거 치면 나도 진짜 씨, 영웅이다.
<laughs>
들어가려고 하는데, 야, 태균아. <laughs> 아,
진짜? 아, 진짜로 누가 들었어?
희섭이 형이 들어가서 만루 홈런 쳤지.
아, 말로? 형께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아씨, 그 내가 들어갔으면 만루 홈런이 내 거였지.
아, 와, 그래서 진짜.
한국 국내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기자회견 막 하잖아요.
<laughs>
카메라 막 쫙 수십 대 있고 저기 어떤 기자분이 김태균 선수는 타석 3번 들어가고 군 면제 혜택 받았는데 어떠세요? 이러는 거야.
진짜 센스, 진짜.
그때 갑자기 별이 <laughs> 머리에서 띵.
누가 야, 어떻게 그런 질문을 하지?
근데 그럴만했지. 3번 나가고 했으면.
형은 그래 세 번이나 나갔잖아요.
너 어?
형은 세 번 나갔잖아요.
<laughs> 타석에 3번 나간 거지.
나는 웃는 것도 못 봐봤어.
<laughs> 그럼 뭐 몸만 푼 거야?
몸 풀고 도와줬죠.
<laughs> 대통령이 돼.
사기 못 돋아주고 형, 천수 형 프리킥 찬 거 막아주면서 형 차면 골 넣을 수 있어. 나한테 와.
그럼 일부러 먹어준 적도 있어? 기 살려주려고?
코스가 좋으면 되도록 먹어주려 연습 때는. 왜냐하면 그 좋은 기운을 갖고 들어가야. 근데 골키퍼가 너무 다 막아버리면 말리거든.
그럼 됐어. 경기 안 나갔어도 그걸 한 거 된 거야.
그러니까.
기 살려준 거잖아, 연습할 때. 그럼 아예 그냥 제낀 거네? 너는 골키퍼를 안 쓰겠다.
나는 그냥 진짜 땜빵 간 것 같아. 23명인데 기용되는 숫자가 23번.
전부 다 다쳐서 쓰러지면 그때야 나갈 수 있는 거네?
그때도 못 나갈 수도 있어.
아, 전부 다.
<laughs>
어? 아니 맞잖아. 23번째면은.
2006년은 안 그랬어. 2006년 월드컵은 내가 두 번째였다니까? 운지형이 다치면 나가는 거죠. 그게 시험에 들더라고. 이게 시험에 들더라고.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하면서도 안 다치나?
맞아.
안 돼, 안 돼. 안 다치나? <laughs> 계속 안 다치나?
<laughs>
진짜 나가고 싶으니까 월드컵이라 그 무대를.
그렇지.
근데 운지형이 잘 안 다쳐요.
덩치 좋으시잖아, 또 막.
혹시 형님도 최희섭 형님 다치신 걸?
워낙 이제 그 존경하는 선배님들이라서
아, 영광이
진짜 선배가 잘해야 나도 산다. 혹시 모를 이제 찬스 상황에 이제 대타로 나가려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 나도 스피야. 야구는 26명이 뛰다가 다 교대로 들어가도 한 명은 남겨놔야 돼.
예. 예.
끝까지. 무슨 상황이 갑자기 벌어질지 모르니까 무조건 한 명은 놔둬놔야 돼.
어. 어.
그러니까 한 명이 못 나가는 상황도 있지. 나도 이제 스피어였으니까 뭐 같은 거야.
형, 세 번 올라가잖아요.
그런 거지. 세 번은 나갔지. 어떻게 가서 그냥 밥만 먹다 온 거야? 뭐 한 거야? 아니, 뭐 한 거야? 밥 먹을 때 좀 민망하잖아, 그러면.
맞아. 적게 먹었어요, 그래서.
아, 그래? 적게 먹었어?
살찔까봐 많이 먹지도 못하고.
월드컵 때 뭐 놀고 왔어도 축구 할 때 내내 놀았겠다, 골키퍼들은.
예. 아이, 네.
맞잖아. 골키퍼들 하는 게 없잖아.
아이. 비슷해요, 야구랑. 다 대기하고 있잖아요. 유격수, 뭐 중견수 다 대비하고 있잖아요. 공 한 번 나올 수 있잖아요.
응.
똑같은 거예요.
그 현장에 나가서 이제 할 일들이 많아.
예. 어.
사인도 주고받아야 되고, 투수들 던질 때마다 이제 코스 대비해서 우리가 포메이션 해야 되고.
어. 아.
근데 축구는 안 하잖아. 하는 거라고는 나 이거
아야. <laughs> 야, 골키퍼들이 한 개 끝나잖아요.
아니야?
형 몇 킬로 빠질 것 같아요?
골키퍼는 찌겠지.
기본 2kg, 3kg 빠져요. 골대 각을 항상 잡아야 되는 위치잖아요. 항상 그 공에 따라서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뛰진 않지만 계속 움직이고 말을 많이 하면 10개, 10개 슈팅에 5개 줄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말이 많구나, 이렇게.
그렇죠.
말만 계속 해가지고 나 슛 못하게 하려고.
<laughs> 맞아.
편하게 했다.
<laughs>
골키퍼 제일 편한 건데. 근데 또 운동할 때는 골키퍼가 제일 힘들 것 같은데?
제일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야구도 포수들이 뭐 장비 차고 있고 막 여름에 막 땀 제일 많이 흘리고 계속 블로킹하고 땅에서 굴러다녀 맨날.
네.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축구 되게 잘하시던, 좋아하시던데?
나 축구 잘하지. 나 어렸을 때 축구 신동이라 했어.
<laughs>
나 <laughs> 야구하냐 축구하냐 막 얼마나 고민했는데 내가.
아, 진짜?
그럼 내가 했으면은 진짜.
와.
야, 진짜 누굴 없애야 되냐? 어?
민규?
누굴 없애야 되냐?
주민규.
아니지, 내 또래를 봐야지. 내 또래가 그 이천수 형이 나 하나 위지.
아, 잠깐만.
야구는 82년생 애들이 세거든? 그 축구는 82년생들이 약한가 보다. 그러니까 그 주기가 있어. 연도 주기가.
맞아, 맞아.
우리도 88년 애들이 그 류현진, 그리고 뭐 현지 87이야? 88 아니야?
<laughs>
<laughs> 88이 누구지? 강정호, 김광현.
강정호도 87.
맞지야? 아. <laughs> 아, 그래. 다 그거 또래야.
영광님 만약에 야구 선수였다면 포지션은 어디로 좀?
왜 그냥 외야수 봐야 될 것 같아.
외야수.
우익수 보면서 타수는 한 3번? 4번은 안 될 것 같고.
왜요?
왜냐면 나 같은 애들이 한 명씩 있거든, 팀에. 돼지들이 한 명씩 있어.
<laughs> 아, 장타를 칠 수 있는 맞으면 홈런.
아, 그러니까 그렇지. 그런 돼지들을 4번 줘야 되니까 이제 3번에서 이제 좀 빠르게 뛰고, 이제 요 정도?
<laughs>
여기 이제 게스트로 와주셨는데 소감 한마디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우리 김영광이요. 채널에 나와서 이렇게 축구 게임도 또 하고 치킨도 이렇게 먹고 촬영도 너무 즐겁게 잘 한 것 같고, 김영광 선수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축구 이슈가 있을 때마다 <laughs> 꼭 김영광 채널을 들리면 그렇죠.
사이다 같은 발언도 들을 수 있고.
많은 그 축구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으니까 예, 많이 찾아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있는데 축구 좋아하시잖아요.
네.
이번에 감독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축협 감독.
축협은 저기 농협이랑 라이벌이거든요.
야, 이거.
아유, 찍어야 되는데.
그 축협.
네. 축협하고 농협하고 라이벌이기 때문에
안 걸렸다.
아,
안 걸렸다. 이거 안 걸렸다.
저희 분야도 아닌데 제가 우리 선배님들도 아닌데 제가 어떻게 뭐 함부로 얘기를 하겠어요.